이천십사 년 여름 남은 중향골 공설시장에서 청년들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시월 시장 청년 창업학교 청춘시장이라는 주제로 사업 설명회가 열립니다.
중요한 것은 큰 결단을 좀 어, 상인회하고 어느 정도 결정을 받습니다.
이어서 청춘시장 모집 공고가 진행되었고 선발된 인원을 대상으로 여덟 차례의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교육과 토론, 실습을 거치며 공설시장만의 먹거리를 찾으려 노력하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대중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무료 시식회를 진행하여 각자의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브리또요.
그게 뭐예요?
그게 멕시칸 음식인데 저희 입맛에 맞게 소스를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만든 거랍니다.
만나네, 다 만나네. 이렇게만 있으면 사 먹겠어.
오늘 하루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좀 처음 해본 거라서 힘들고 이러는데 그래도 맛있다고 해주니까 기분이 좋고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먹거리마차 입주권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펼쳐야 하는 요리 콘테스트가 열렸습니다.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
아, 그 샘플 하나 여기다 놓으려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준비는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조금뿐이 안 하셨, 안 했어요. 자신이 없어요.
오늘 준비 많이 하셨어요?
오늘요? 네, 준비한다고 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준비 많이 했어요?
네, 저는 거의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
자, 오늘 이천십사 년 남원 춘향골 공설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이 층 사업장에서 준비한 어, 시장 청년 창업학교 청춘시장 먹거리마차 요리 콘테스트인 마스터 셰프인 공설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공설시장에 보면 먹거리가 부족하다. 그래서 먹거리를 좀 활성화해보자. 그래서 공설시장도 활성화가 되고 소비자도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해보자 해서.
Start spreading the news.
더 이곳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You're leaving today.
그래서 지금
Tell 'em, Frank. I want to be a part of it.
어, 요리하시는 분들께서 요리를 해서 심사위원들께서 시식을 하시고요. 냉정한 평가와 시민평가단들의 평가에 의해서 선발 과정을 걸칠 예정입니다.
공설시장에 젊은 사람들이 몇 프로가 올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하루에 몇 개를 팔아야 될지, 그 다음에 한 달 매출은 얼마가 돼야 될지 이런 계산.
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서 어, 대- 다들 팔 회 하셨는데 이 정도 하시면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원가가 다소 좀 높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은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어, 좀 그런 것만 보완을 해서 좀 책정을 해서 다시 체크를 해시, 하시면은 정말 좀 좋은 그런 메뉴도 나오고 여기에 와서만 먹을 수 있는 한 가지를 만드셔야 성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남원으로 제가 시집을 와가지고 이제 남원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남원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는 중에.
스물네 살 이 나이가 가장 청춘을 대표하는 나이로 꼽을 수 있겠고.
봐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나도 제이 인생을 이제 꿈을 펼쳐봐야지.